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부터는 블랜더 edit mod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Edit mode에서 이제 객체를 다뤄보는 여러가지 이제 방법들을 함께 알아보고, 또 이제 그 부수적으로 주변에 있는 이런 것들도 조금씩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현재는 지금 제가 카메라도 다 없애고 조명도 없앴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현재 여기 3D 커서만 world 가운데에 딱 하나만 있습니다. 현재는 object mode죠. Shift, 그 객체를 생성하는 거는 object mode에서 생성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Shift A, UV sphere를 한번 해볼게요. 그냥 똑같이 하던 대로. 요거는 그냥 그대로 그냥 갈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edit mode로 들어가려면은 여기에 현재 object mode로 되어 있는데 여기 아래쪽에 edit mode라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 이제 sculpt mode, 뭐 vertex paint, weight paint, 뭐 texture paint가 있는데 우리는 요걸 할 거기 때문에 edit mode를 해도 되고, 그냥 단축키 배운 대로 탭 키를 눌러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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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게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빠르겠죠? 자, 이러면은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객체가 하나가 있으면 선택이 돼 버려요. 여기는 Alt A에서 해제할 수도 있고, A 하면 전체 선택, AA 해제, Alt A 해제, 바깥에다가 클릭해도 해제. 예, 여러분 그거는 이제 지난 시간에 다 공부했기 때문에 이해했을 테고요. 이렇게 edit mode에 들어오면 이 object를 이제 편집할 수 있게 이렇게 mesh가 쫙 쪼개져 있는 게 보입니다. 우리가 object mode에서는 하나로 통이잖아요. 통. 선택하면 하나가 통으로 선택이 돼요. 근데 edit mode에 오면은 지금 현재는 여기 중에요. 여기 점 선택, 선 선택, 면 선택 모드예요. 그래서 여기는 vertex, edge, face 모드. 그래서 만약에 vertex 점을 선택해서 그 변형을 시키려면 점을 선택해서 클릭, Shift 키 누르고 클릭, 클릭, 클릭 한번 보세요. 자, 점과 점 사이에는 선이 형성이 됐죠. 그리고 또 점과 점의 선이 선, 선, 선 하니까 선이 다 연결되니까 면이 형성됐습니다. 그래서 면 하나가 선택된 거예요. 지금 점, 선, 면이 다 선택이 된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 엣지 모드, 엣지 선택 모드 해제, 엣지 선택 모드면은 그냥 이제 영문이니까 영어로 다 할게요. 그냥 한글 안 쓸게요. 여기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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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엣지 선택. 만약에 이거를 Shift 키를 누르고 엣지를 반복적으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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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면 면이 선택되죠. 네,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해서 만약에 뭐 이렇게 E 키를 눌러서 extrude를 명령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컨트롤 Z에서 해제하고 그 바깥쪽에 클릭해서 해제하고, 만약에 이제 face 모드, face 선택 모드를 선택하면은 그냥 내가 클릭하면 면이 선택됩니다. 그래서 이 단축키는 점선 면이 여기 키보드에 여기 바뀌는 거 잘 보세요. 1, 2, 3 바뀌죠. 1, 2, 3이에요. 1, 2, 3. 그래서 만약에 내가 면을 선택한다 그러면 이렇게 면을 선택하면 되고, Shift 키 누르고 하면 연속해서 선택할 수 있다. Alt A 해제. 전체를 쭉 클릭해서 선택한다. 이렇게. 이거는 왜 지금 기본으로 이게 사각형 선택 툴이 선택이 돼 있어서 그래요. 이게 여기 보면 사각형 선택 tool, 원형 선택 tool, select lasso tool 이런 게 있는데, 일단은 뭐든지 우리는 선택을 한 다음에 명령을 적용해야 되기 때문에 선택을 먼저 배워야 돼요. 그래서 단축키가 사각형 선택 tool은 B, 박스, 얘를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선택하면 돼요. 회전시키고 Shift 키 누르고 이렇게 회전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선택하면 돼요. 만약에 그냥 선택하면 나머지 해제되고 얘만 선택이 되죠. 이런 식으로 선택하고, 만약에 바닥에 클릭해서 해제하고 C, 서클, 이 서클 선택 모드, 원형 선택 모드는 브러쉬처럼 막 휘두르는 거예요. C 누르면 이렇게 되죠. 이거 만약에 지금 아무것도 마우스를 누르거나 한 거 아닌데 이 상태에서 중간 휠 마우스를 앞으로 밀면은 작아지고 앞으로 당기면은 이게 커집니다. 선택 범위가 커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하면은 나를 방향 보고 있는 전면이 다 선택된 거예요. 뒤쪽 뒷면은 선택 안 됐습니다. 지금 이 선택 모드를 해제를 하려면은 ESC 키 누르시면 돼요.
다음에 내가 한번 이걸 돌려볼게요. 어떻게 됐는지. 짠 하면 보세요. 우리 눈에 보인 부분만 뭐 그냥 대략 선택된 거예요. 정확하게 딱 잘라서 선택된 건 또 아니죠. 뭐 만약에 사각형, 기본으로는 사각형 툴이 돼 있으니까, 사각형 선택 툴이 돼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선택된 게. 다음에 lasso tool, lasso 여기 보시면 선택에 여기 select lasso인데 이건 많이 안 해요, 거의. 근데 불규칙하게 이렇게 이렇게 선택할 때 이건 쓰기도 합니다. 툴을 딱 선택하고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하면은 얘가 선택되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메뉴를 손으로 이렇게 선택해서 이렇게 선택하려면은 좀 귀찮잖아요. 이거를 W키를 이용해서 여기 잘 보세요. W키를 딱딱딱딱 때릴 때마다 바뀝니다. 딱 lasso tool 이렇게 선택하고 다시 한번 탁 치면 일반 선택 툴, 그죠? 이렇게 일반 사각형이 아닙니다. 이거는 맨 위에 있는 거, 맨 위에 있는 거 이거예요. 그냥 하나하나 이렇게 선택하고 Shift 키 누르고 하나하나 이렇게 선택하는 거고, 다시 한번 W를 눌러서 탁 치면은 이제 사각형 선택 툴이 되죠. 다 해제하고 다시 한번 치면 원형 선택 툴이 선택이 되고, 서클 치고, 이거는 W키 누르면 다시 또 이렇게 선택하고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추가로 선택이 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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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요거는 3D 커서고, 이건 이동하고 하는 거니까 이동 툴, 이동 툴 여기는 이미 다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미 다 하신 거예요. 오브젝트 모드에서. 그래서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그냥 맛배기로 우리가 선택을 한다면 어떻게 하면은 얘가 어떤 변형을 이루면서 모델링이 되는지 그것만 한번 살짝 보여주고, 또 키패드가 아니에요. 숫자키 1, 2, 3에서 3번을 누른 다음에 내가 선을 얘하고 면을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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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을 해서, 하나 한 번 더 하자. Shift 키 누르고 지금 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E키 extrude 돌출이에요. E키를 눌러서 자, X 방향으로 X축으로 쭉 키웁니다. 그죠? 이렇게 쭉 나왔죠. 그게 바로 이제 앞으로 뭔가가 쫙 나왔잖아요. 이 X 방향으로 왔기 때문에 이게 뭔가 좀 비정상적으로 삐딱하게 보이죠? 그죠? 컨트롤 Z 그냥 당겨 볼게요. E 쭉 하면 얘는 이번에는 이제 완전히 이 면에서 똑바로 노멀 모드로 노멀로 쭉 가진 거예요. 여기 보면은 아이콘들이 여기 잘 보시면 여기 다 여기 주로 많이 쓰는 그 도구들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방금 한 게 뭐냐면 요거예요. Extrude region.
Extrude along normal, Extrude individual, Extrude to cursor. 자, 요거는 이제 다음 시간부터 알아보기로 하고 일단 한번 요거 한번 해보겠어요. Extrude 한번 선택을 하고 여기 먼저 선택을 하고, 아이고, 제가 이걸 선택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도구를 선택하면은 이런 게 생겨요. 이런 게 생기면은 이 플러스 모양을 끌면은 그 방향으로 끌립니다. 계속 이렇게 계속 끌려요. 그 방향 그대로. 자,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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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를 선택하면은 세 개 선택한 거를 제가 단축키를 지금 사용하는 건 아니고 여기 아이콘을 쓰는 거죠. 이름을 잘 외워두세요. Extrude Region입니다. 이거는 E키, E키 뚝 당기면 이렇게 늘어나죠. 자, 이번에는 얘를 Extrude Along Normal로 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직접 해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딱 하고 이거를 쭉 당기면 반대로 당기면 잘 보세요. 뭐가 차이가 있는지. 나간 방향은 똑같습니다. 그 면에서 그냥 그대로 X, Y축 상관없이 쭉 나간 건 같은데 뭐가 틀린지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여기에 앞에 있는 Extrude Region은 그냥 똑같은 면의 넓이로 그냥 쭉 뻗어간 거예요. 그냥 이거는 똑같죠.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랑 똑같아요. 근데 얘 보세요. 얘는 나가면서 확장이 됩니다. 이렇게. 이게 바로 이제 여기에서 요거 Extrude Along Normal, Extrude Individual 해볼게요. Individual은 뭔가 일단 선택을 먼저 하고 할게요. 자, 이걸로 선택을 할게요. 자, 뜨문뜨문 할게요. 표시나게. 아, 붙여보자. 셋, 따, 따, 따 선택을 하고 여기서 쭉 눌러서 Extrude Individual로 해볼게요. 그러면 Individual은 각자 자기 자신만의 어떤 고유의 속성을 가지고 쭉 앞으로 나갑니다. 얘들 이렇게 얘들 하나로 합쳐졌잖아요. 얘는 하나로 합쳐진 거예요. 얘들은 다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 얘는 쭉 오른쪽으로 하면 안으로 들어가고 왼쪽으로 이렇게 밀어야지. 보세요. 갈기갈기 지들 멋대로 쫙 가죠. 나름대로 다 특성이 있어요. 얘네들은 붙었습니다. Vertex mode 1 눌러서 vertex mode로 가고 얘를 선택을 한 다음에 이죠, 이거 선택을 한 다음에 얘를 선택을 하고 이 G키를 눌러서 이동을 해볼게요. 하나로 이렇게 붙었습니다. 이렇게. 그죠?
컨트롤 Z. 그러면 이번에는 하나, 아이고, vertex 모드라 그래요. 지금 여기 이 3번을 눌러서 면 선택 모드, face 모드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extrude to cursor를 해볼게요. 얘를 어떻게 되나 보세요. 그냥 내가 커서를 클릭하는 방향으로 extrude가 됩니다. 짠! 어떠세요? 보이죠? 대신에 모양이 이렇게 됐죠. 이런 때는 이거를 정확하게 요 상태에서 top에서 보고 할게요. 여기를 만약에 클릭해 볼게요. 짠! 그러면 반듯하게 보이죠. 이번에는 방향을 확실히 잡고 하면은 이 마우스 클릭만으로도 따라갈 수가 있어요. 계속 클릭하면 얘 계속 따라와요. 그냥 이렇게. 이게 바로 이제 여기 보이시는 extrude to cursor. 자, 요 네 가지를 한번 같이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간단하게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 2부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